시작. 한번 따라합시다. 재 닦는 통과. 그 다음에 한번 따라합시다. 부삽과. 그 다음 또 뭐죠? 한번 따라합시다. 대야와. 그렇죠. 그 다음 한번 따라합시다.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 자, 오늘 제목을 한번 따라해보고 저 말씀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전을 짓자. 여러분 안에 다 성전, 이 성막이 지어지길 바랍니다. 1번 뭘 짓자? 그렇죠, 그렇죠. 법궤. 한번 따라합시다. 법궤. 2번 뭘 짓자? 한번 따라합시다. 떡상. 다음 세 번째 뭘 짓자? 그렇죠. 아주 잘합니다. 좋아요. 네 번째 뭐 짓죠? 뭐라고? 그렇죠. 휘장을 짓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뭐 짓죠? 그렇죠. 널판을 짓습니다. 여섯 번째 뭐 짓죠? 그렇죠. 제단. 한번 따라하세요. 제단. 봐봐요, 여러분. 이게 며칠 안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은 아마 성전을 짓는 순서를 평생 안 잊어먹을 거예요. 이것만 들어도 성전 짓는 순서가 1, 2, 3, 4, 5, 6 이렇게 제단 순서가 있구나. 이것만 외워도 대박 나는 거야. 우리 마음가운데 하나님이 차례차례 지을 거거든. 다 짓고 이제 다 지었습니다. 어디 했던 것 중에 제단 한번 다시 하세요. 제단. 제단은요, 이게 희생이에요, 희생. 예수님이 날 위해 희생해서 죄사함 받았다. 한번 다시 하세요. 죄사함 받았다. 그 제단으로 인도할 때 나타나는 그릇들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제일 먼저 아까 읽었던 재를 담는 통이 있어요. 재를 담는 통. 이거 뭘까? 요즘으로 치면 음식 쓰레기통. 밥 먹고 나면 남는 찌꺼기 있잖아요. 음식 쓰레기통이 바로 재를 담는 통이에요. 한번 따라하시죠. 재통. 재통을 그냥 쓸게요. 음식 쓰레기통. 그 다음에 한번 따라하시죠. 부삽. 부삽은 뭐냐면 음식 쓰레기를 뜨는 삽. 그러니까 제물을 태우고 나면 제물에 있는 그 찌꺼기, 그리고 똥, 오줌 이런 것들을 퍼서 버리는 삽이에요. 그러니까 통에다가 삽으로 떠가지고 들이붓는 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번 따라합시다. 대야. 대야는 뭘까? 고기를 담는 쟁반. 고기를 만약에 제사장이 다 잘랐다 치잖아요. 그럼 머리, 팔, 다리 다 날르는데 하나씩 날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대야에다가 고기를 담아서 들고 제단 위로 날리는 도구야. 그러니까 우리가 밥이나 반찬 나를 때도 쟁반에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들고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대야에다가 고기를 담아서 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야는 뭐냐면 쟁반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또 뭐지? 한번 다시 고기갈고리. 고기갈고리는 고기가 돼지고기 같은 거 여러분 TV에서 보면 이렇게 갈고리로 껴가지고 이렇게 걸어놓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기를 그냥 손으로 집으면 좀 피도 묻고 하니까 고기를 갈고리로 탁 찍어서 끌어서 담는 용이야. 우리가 국 풀 때 국자로 뜨거나 아니면 고기 뜰 때 그 집게로 뜨는 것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고기 갈고리. 그 다음에 뭐 있죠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서 불그릇. 불그릇은 뭐 할 때 쓸까? 그렇죠. 그때 라이터가 없잖아. 요즘처럼 라이터가 있으면 좋겠지만은 라이터가 없으니까 불똥 그릇을 가지고 있다가 불똥 그릇을 꺼내가지고 불을 붙이는 거야. 옛날에는 그랬어요. 요즘에는 그냥 라이터를 착 켜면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 저번에 그 모닥불 피는데 누가 라이터 있냐 그랬더니 라이터를 쓱 꺼내더라고. 네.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주머니에 라이터를 넣고 다니더라고요. 왜 넣고 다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런 불그릇이 되려고 항상 성령의 불을 붙이려고 <laughs> 모닥불 언제 필지 모르니까 예, 불그릇 달고 다니는데, 자, 그러면 도대체 한번 따라하시죠. 제토, 다시 부사, 대야, 다시 고기갈고리, 불그릇. 이것도 그냥 그 물건이 끝일까 아니면 뜻이 있을까요? 그렇죠. 할렐루야. 한번 따라하시죠. 모든 이야기에는, 다시 모든 성경에는 뜻이 있다. 어제 히브리서 얘기했잖아. 보면은 모든 성막은요 위에 있는 걸 보고 지었고 우리 마음에 짓는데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이 되는데 다 뜻이 있다 이거야. 제단은 우리의 죄가 다 용서해졌는데 그러면 이 제단의 죄사함의 용서를 받는 도구로, 예배의 도구로 여러분이 쓰임받아요. 어떤 사람을 쓰임받냐? 어떤 사람은 제통처럼 쓰임받아요. 제통은 지저분한 갖다 버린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하거나 엉뚱한 말하거나 상처받은 사람들 위로해주는 거야. 더러운 것들을 갖다 바깥에 버리는 거야. 사람의 말이요, 기분 나쁜, 어떤 사람 말을 들으면요 기분 나쁜 게 있고 어떤 사람의 말을 들으면 기분 좋은 말이 있어요. 야야야, 아니 쟤 있잖아, 뭐 예를 들면 그냥 이름으로 얘기할게요. 뭐 여러분 알아듣기, 야, 하람이 쟤, 아유, 하람이 쟤 진짜 좀 성격이 좀 그렇지 않냐? 성격이 말이야, 어우 참 좀 개팍한 것 같아. 그러면 옆에 있는 친구가 맞아 맞아, 그거는 진짜 이상하게 생긴 것 같아, 쟤랑 놀지 말자. 이러면 둘이 같이 죽는 거예요. 제통이 없는 거야. 제통이 있는 사람은 야, 하람이 성격이 좀 개팍하지 않냐? 너도 만만치 않아. 어? 야, 다 죄인인데, 야, 죄팍한 게 아니라 그거는 그 사람의 달란트야. 아니 그래도 저 이상하지. 너가 이상해. 그런 말 하지 마. 너 여기 하람이 욕하면 너 나 없으면 나 욕할 거지. 그건 아니고 하지 마. 우리끼리 그러지 말자. 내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야, 우리끼리 서로 다투면 그게 뭐가 되겠어. 우리 서로 그런 건 하지 말자. 그러면 그 사람의 쓰레기를 득 담아가지고 갖다 버려주는 거야. 이해되시면 아멘. 이렇게 하는 거라고. 어? 부정적인 말을 들었어. 그 목사님 말이야 맨날 저녁마다 불러달라고 기도시키고 막 애들 볶은 다음에 성도님들만 볶은 다음에 그러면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런 것 같아. 요즘 왠지 좀 목사님이 약간 좀 뭔가 삐를 받으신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냥 당장 가만두면 안 돼요. 목사님이 맨날 저녁마다 우리 불러놓고 힘들어 죽겠네. 야! 뒤져 나가서! 기도하기 싫으면 목사님 우리 살려주려고 기도시키는 거지. 할렐루야. 말을, 부정적인 말을 담아다 갖다 바깥에 버려준다 이거야. 여러분은 이런 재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부삽이야. 그런 것들을 떠내는 사람. 지저분한 거지. 직접 닫는 역할이니까. 그러니까요, 어떤 사람은 교회 안에 화해시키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문제만 생기면 갖다 다 화해시키는 거야. 지저분한 역할을 지가 다 하는 거야. 요건 다 처먹고. 그게 바로 부삽과 같은 역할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다 교회 안에 존재해요. 어떤 사람은요, 그릇 담고 옮기는 그릇 한번 다시 대야. 사람 데려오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을 여기서 데려오고 저기서 데려오고 자꾸 옮겨다 놓는 사람. 기도의 자리로 데려오고 찬양의 자리로 데려오고 말씀의 자리로 데려오고 예배의 자리로 데려오고 담아서 데려오는 사람. 어떤 사람은 고기 갈고리 딱 걸어가지고 꼼짝 못하게 딱 찍어가지고 꼼짝 못하게 딱 끌어당기는 거야. 나는 여러분이 다 이 고기 갈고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딱 찍어가지고. 아니, 산에 가서 불만 피워도요, 사람마다 다 특징이 달라요. 어떤 애는 막 나무 하는 애, 어떤 애는 막 불 피는 애, 어떤 애는 바람 이거 붙이는 애, 어떤 애는요 고기 굽는 애, 어떤 애는 먹는 애, 다 달라요. 그런데 자기 역할이 있어서 어떤 애는요 그걸 해야 좋은 거야. 우리 대리는 톱질을 해야 좋은 거야. 계속 톱질을 해야 돼. 옛날에 뭐 나무꾼이 꿈이야? 톱질을 계속 해야 돼, 톱질을. 그런데 그게요, 이 톱질이 엄청 근육 발달에도 좋고 좋습니다. 막 하다 보면 그게 재밌는 거야. 그런데 누군가는 그걸 해야 돼. 누구는 톱질하는 거 별로 싫어. 어떤 사람은 나무 가지고 불 쑤시는 게 재밌어요. 이렇게 막 불 쑤시고 노는 거. 어떤 사람은 나무 끌어모으는 사람. 이런 역할을 한다고 이게 다. 불만 피워도 자기 역할이 있어요. 그럼 누군가는 안에서 밥을 하고, 누군가는 반찬을 깔고, 누군가는 그걸 갖다 날르고, 이런 역할이 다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 하나님께 끌고 올 때도 다 여러분의 역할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런 역할들이 마음속에 다 생겨나기를 바랍니다. 제발 이 재통을 부삽을 가지고 담아서 버리는 역할을 해야지 같이 더러운 걸 퍼뜨리는 역할을 하면 안 돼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생각해 보세요. 뭐 더러운 게 있는데 막 그걸 퍼뜨려봐. 얼마나 더 더럽겠어요. 요즘 애들이 장염이 몇 명 걸려가지고 이제 왜 토하는데, 그런데 토한 거를 갖다 잘 변기통에다 버리고 물 내려고 하면 깨끗하게 없어질 텐데 그 토한 걸 가지고 여기저기 뿌리고 다녀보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그거보다 더 끔찍한 게 부정적인 말을 자꾸 뿌리고 다니거나 남을 비방하는 말을 자꾸 뿌리고 다니는 건 그거보다 훨씬 더러운 거예요. 절대로 여러분 더러운 것들은 다 담아다가 저쪽 똥 버리는 곳에, 재 버리는 곳에 갖다가 싹 다 갖다 버려서 보이지 않게 묻어버릴지어다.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시간이 없어서 자세히 설명 못해요. 수요일, 금요일 정식 예배 때는 목사님이 자세히 설명해주고 기도회 때는 대충 넘어가고 기도를 하겠어요. 왜냐면 이걸 다 설명하면 한 가지씩 가지고도 다 해야 돼요. 이거 하나씩 다 해야 돼요. 얼마나 많이 해야 되는지 몰라요. 한번 따라합시다. 불그릇. 불그릇은 이제 불을 붙여주는 역할, 마음을 뜨겁게 해주는 역할이 있어요. 어떤 친구를 만나면 막 뭔가를 하고 싶게 만들어주는 친구가 있단 말입니다. 그냥 옆에 있다 보면 그냥 같이 책 읽고 싶어. 그냥 옆에 있다 보면 같이 물고기를 잡고 싶어. 그냥 옆에 있다 보면요 나가서 땅을 파고 싶어. 그 친구하고 있으면 마음에 뭔가 불이 일어나는 거야. 그 불이 뭐 같이 하면 응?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요즘 요셉이가 요즘 있죠. 배드민턴에 재미가 들려가지고 로비에 가면 100% 있어요. 믿음이하고 요셉이가 둘이 배드민턴 치고 앉았어요. 그거는 뭔가 마음에 불이 붙은 거야. 한참 애들이 탁구 치더라고요. 탁구에 마음에 불이 붙은. 어떨 때는요 인라인만 죽어라 탈 때가 있고, 어떨 때는 S보드 탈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바퀴 달린 신발 힐리스 탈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이 타면 그 사람을 그냥 불이 붙어가지고 계속 하고 싶어. 나도 그걸 하고 싶다고. 세상 이치도 그러한데 여러분은 세상 것도 말고 교회 안에서 성령의 불을 붙이는 역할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한번 다시 불을 붙이자. 기도에 불을 붙이고 말씀에 불을 붙이고 옆에서 자꾸 독려해가지고 그 사람하고 있다 보면 기도하고 싶게, 그 사람하고 있다 보면 예배 드리고 싶게, 그 사람하고 있다 보면 말씀 보고 싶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혼자 신앙생활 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제단에다 이런 도구들을 만들어 놓고 너는 이런 도구와 같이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눈썹 매장 갔더니 어린애들은 부모님과 같이 타야 돼요. 어린애들은 혼자 두면 못 타요. 어린애기들을 딱 태우고 같이 가면 안전하게 슬로프를 내려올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이 새로운 영혼이 오거나 새로운 사람이 올 때 이런 역할을 해줍니다. 교회로 얘기하면 새신자가 오면 새신자를 돌봐주는 사람이 필요하고, 학교로 얘기하면 새 친구가 오면 또또가 붙어가지고 이런 역할들을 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돌고 와서 아마 더 뛸 힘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까지 하고 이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음악이 줄어들면 오늘 집으로 빨리 가서 씻고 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지쳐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성경 공부를 하지 않겠습니다. 목사님도 너무 지쳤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눈썰매장 갔다가 1시간 동안은 재밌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집에 오고 싶은 생각이 너무 들어요. 너무 간절해가지고 아, 집에 언제 가나 언제 가나. 근데 막 믿음이 세영이는요. 아니 눈썰매를 타러 간 거야, 달리기를 하러 간 거야. 한 100번은 타는 것 같아. 와, 아니 네, 나도 타라고 줄 서 있으면요, 초등생 나오세요 탔어요. 세영이가 씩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또 초등생 나오세요 그러더니 세영이가 또 와, 또 타. 그 다음에 또 초등생, 아니 왜 우리는 안 부르고 나 서 있고요, 세영이만 3번 내려가더라고. 그리고 어른 한 번 타고 그 다음에 또 초등생 나오세요. 여지없이 와 있어요. 얼마나 빨리 달려오는지. 믿음이, 세영이, 거기다 세빛이, 성률이, 야 진짜 잘 타더만요. 본전 생각 안 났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타가지고 애들이 막 피곤해해서 오늘은 좀 일찍 쉬도록. 기숙사에서도 죄송합니다. 교회 일인데 학교 기숙사 광고를 하면 오늘은 다 일찍 자세요. 가가지고 라면 먹고 다 누워 얼굴 퉁퉁 붓게 그냥 자요. <laughs> 점호시간 10시 반 안 하고 자유롭게 10시 반 안에 다 자. 네, 싹 자요. 점호하지 마세요 오늘은. 왜냐면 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아픈 애들도 지금 많이 있어서 가자마자 예배 마치고 오늘 기도 딱 끝내주면 음악 줄어들면 다 집으로 가요. 가서 정확히 8시에 차량 운행을 해주도록 할 테니까 일찍 들어가서 씻고 옷 갈아입고 그리고 라면 먹고 그 다음에 일찍 9시에 잘 사람 9시, 10시, 10시. 근데 10시 반은 넘으면 안 됩니다. 내일 일정 있으니까 10시 반 안에 다 점호 없이 오늘은 싹 잘 수 있도록. 어차피 아파서 누워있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점호가 안 돼요 지금. 이럴 때는 탄력 있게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성경 공부 다음 주에 그렇게 하도록 하고 한 번만 더 따라합시다. 한 번 더. 채통을 만들자. 부삽을 만들자. 대안을 만들자. 고기갈고리 불그릇이 되자. 여러분 제단에 이런 재료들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길고 기도 안 합니다. 한 10분만 기도해도 좋아요. 자유롭게 1시간 2시간 기도할 사람 자유롭게 기도해요. 음악은 한 10분 정도만 쳐줄 텐데 뜨겁게 딱 10분만 하나님 나를 한번 부정적인 얘기를 바깥으로 던져버리고 다른 사람을 교회 안으로 데려오고 꽉 찍어서 그 사람이 도망가지 못하게 붙잡아주고 성령의 불을 붙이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3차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